안녕하세요. 김영국입니다. 오늘은 집착과 사랑의 구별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사랑한다고 말을 하지만 실제 거의 대부분은 집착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어릴 때 엄마가 매일 울었어요. 아버지가 매일 때렸으니까. 그러면 아버지가 매일 때리다 보면 엄마는 새벽에 도망가요, 산으로. 맞기 싫으니까. 그러면 저는 울면서 엄마를 계속 이산저산 찾으러 다니는 거죠. 엄마 어딨냐고. 왜냐면 엄마가 나를 버리고 가버리면 나는 죽는 것과 같아요. 그럴 바엔 차라리 죽는 게 낫죠. 그러니까 계속 엄마를 쫓아다니면서 엄마한테 집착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항상 물어보죠. 엄마 나 버리고 도망갈 거냐고. 제가 수시로 엄마한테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리고 제가 초등학교를 가게 되면 혹시 엄마가 나 버리고 도망가지 않을까? 저녁에 잠을 자도 꿈을 꾸잖아요. 꿈속에서도 엄마가 나를 버리고 도망가는 꿈을 꾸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항상 나는 엄마를 집착하게 돼요. 엄마가 없으면 불안해져요. 분리불안 장애를 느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엄마가 항상 내 옆에 있으면 마음이 안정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엄마의 일거수일투족을 확인하면서 내 옆에 있어야지 안심한다. 그런데 내 옆에 있지 않고 만약에 딴 데 가 있거나 그래버리면 나는 엄청난 불안을 느끼면서 심지어 나중에 분노를 느끼면서 엄마를 미워하면서 짜증내고 화내고 욕을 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저는 그렇게 하진 않았지만 제 마음속에서는 엄청난 엄마에 대한 집착이 있었다. 엄마가 나를 떠날 것 같은 두려움이 있었다. 엄마가 떠나버리면 나의 생존은 사라져버리는 것이니까 죽는 것과 같다. 그래서 내가 죽음의 공포에 빠져버리니까 엄마를 사수해야 되는 것이죠. 목숨 걸고. 이게 어떤 집착의 성향이고 강력한 중독과도 같습니다. 어린아이는 엄마한테 집착할 수밖에 없는데 이런 어떤 마음이 치유되지 않으면 나중에 사회인이 되었을 때 여자친구한테 엄마처럼 집착하고 남자친구한테 집착하게 되고 아내와 남편한테 집착하면서 또 성인이 되었으니까 화내고 의심하고 욕하고 폭력을 쓸 수도 있고 매일 카톡을 확인하는 것처럼 이 사람의 삶을 완전히 내가 통제하려고 하는 가스라이팅의 어떤 상황까지 이르게도 됩니다. 최근에 어떤 범죄에 있어서도 이게 스토킹을 넘어서 나중에는 엄청난 극단적인 상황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이 집착은 단순하게 내가 저 사람을 사랑하니까 그렇게 할 수 있지 않느냐라고 말할 수 있는데 결국 이 집착은 중독이다. 마음의 병이다. 나와 타인을 파괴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마음의 어떤 결핍은 결국은 문제가 되어서 사람한테 집착하게 돼요. 아니면 설령 사람이 아니더라도 돈에 집착하게 되거나 명예에 집착하게 되거나 권력에 집착하게 되거나 이 마음의 배고픔을 채우기 위해서 알코올 중독이 되기도 하고 마약 중독이 되기도 하고 담배 중독이 되기도 하고 마음의 배고픔을 음식으로 채우는 폭식증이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가장 그래도 우리의 마음을 위로해 주는 게 뭐예요? 남자 입장에선 여자예요. 여자 입장에선 또 남자예요. 아니면 친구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즉 사람이 가장 나에게 행복의 대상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결국은 사람한테 엄청나게 집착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이가 엄마한테 사랑을 받기 위해서 얼마나 잘하겠어요. 잘 웃고 엄마가 하란 대로 다 잘할 거잖아요. 그래야지 엄마가 사랑해 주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처음부터 집착하지 않아요. 엄청나게 그 사람한테 헌신적이고 그 사람을 위해서 간이고 쓸개고 자기의 돈이고 뭐고 다 갖다 바칠 만큼 잘하게 되고 헌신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뒤에 서서히 이 사람을 소유하려고 집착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결국은 내가 이 사람을 사랑해서 집착했는데 집착은 하면 할수록 고통을 받기 때문에 나도 병들고 이 상대방도 병들게 되는 거예요. 아이러니하게도 내가 집착을 하는 만큼 이 사람은 나를 떠나게 돼요. 내가 집착하지 않고 순수하게 사랑해 주는 만큼 이 사람은 나를 좋아하게 된다. 그래서 집착하는 사람은 사랑하는 그 대상을, 아니 집착했던 그 대상을 분명하게 잃게 됩니다. 돈에 집착하면 돈을 잃게 돼요. 건강에 집착하면 건강을 잃게 돼요. 명예에 집착한 사람들은 명예를 잃게 돼요. 이처럼 우리는 집착한 만큼 모든 것을 잃을 수밖에 없다. 그러면 우리는 이 집착과 이 사랑을 구별을 못 하잖아요. 도대체 어떻게 구별을 해야 될까요? 간단하게 예를 들어 드리면 길가에 예쁜 꽃이 있어요. 쉽게 말하면 이 꽃을 향해서 우리가 집착한다면, 만약에 좋아한다면, 꽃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 꽃, 예쁜 꽃을 꺾어가고 자기 화병에다가 집어넣어요. 그래서 항상 이 꽃을 보면서 자기가 기뻐해요. 행복해요. 이걸 어찌 보면 좋아한다고 표현해요. 그런데 이 좋아하는 것도 결국은 집착이다. 그런데 사랑은 무엇일까? 이 길가에 있는 꽃을 내가 항상 바라봐주고 지켜주고 한 번씩 물을 뿌려주면서 이 꽃이 이 자리에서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도록 항상 아껴주고 사랑해준다라는 것이죠. 즉 집착과 사랑의 개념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소유의 개념입니다. 집착이라는 것은 잡을 집이에요. 한자로 잡는다, 잡을 집. 이게 잡을 집이에요. 그리고 착은 붙을 착이에요. 이렇게 잡고 이렇게 붙는 거. 여러분, 이게 집착이에요. 이거 행복해 보이나요? 안 되는 거죠. 그런데 사랑이라는 것은 이게 아니라 한 개인과 한 개인으로서 만나서 이 사람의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그대로 존중해주고 허용해준다라는 것이죠. 내가 소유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 자체를 한 인간으로서 존중해준다. 즉, 내 마음대로 하지 않는다. 저 사람이 원하는 대로 다 허용을 해준다. 이게 바로 사랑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따지고 보면 부모가 자식한테 사랑하는 것에 사실은 대부분 집착에 가깝다. 남자친구가 여자친구가, 여자친구가 남자친구에게, 부부가 하는 것은 대체적으로 자기 입장에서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해주길 바라면서 마음껏 사랑해 주잖아요. 그래서 겉은 사랑이지만 속의 의도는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이것은 집착이다. 상대방이 원하는 대로 있는 그대로 다 허용을 해주는 것은 바로 이것을 사랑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 구별법으로는 어떤 사랑과 집착을 구분하긴 사실은 어렵지만 딱 한 가지가 있어요. 사랑이든 집착이든 어찌 보면 삶 자체가 마냥 행복할 수가 없어요. 살다 보면 싸울 수도 있고 갑자기 재산을 잃어버릴 수도 있고 예기치 않는 일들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그러다 보면 고통이 따라요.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고 이성이 만나고 결혼하는 거 얼마나 고통스러워요. 희생도 많이 해야 되니까. 그래서 사랑이든 집착이든 고통은 필연적으로 따르는데 여기서 이제 차이가 있어요. 사랑을 했다 그러면 이 고통은 있지만 그게 그렇게 괴롭진 않다. 받아들일 수 있다. 또한 이 또한 행복으로 생각할 수 있는 마음의 여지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집착은 이 고통으로 인해서 엄청나게 괴로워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왜 이렇게 해야 되나, 그렇게 자기 자신에 대한 불신이 들면서 이 사람 때문에 내가 고통스럽다 그러면서 너가 잘해라 그러면서 이 사람 탓을 계속 해버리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을 했을 경우에는 고통스럽더라도 이 고통을 받아들이면서 내가 좀 더 이 사람을 사랑해주고 잘 해줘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생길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때문입니다.
집착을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제일 먼저 자기 삶이 먼저 파괴가 돼요.
자기 삶이 파괴가 된 사람이 이 사람한테 집착하게 되면 이 사람의 삶이 파괴돼요. 그럼 내가 사랑이라고 말했던 저 사람은 고통스러우니까 도망가게 돼요. 저 사람이 도망가는 만큼 나는 저 사람을 쫓아가서 스토킹을 해야 돼요. 괴롭혀야 돼요. 도망가지 않도록 감금을 시켜야 돼요. 욕을 해야 돼요. 이 사람을 정신적으로 붕괴를 시켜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랑을 하게 되면 아무리 고통스러워도 내 삶이 파괴되지 않으니까 이 사람의 삶도 지켜주려고 해요. 그러면 이 사람도 나에게 사랑을 받으니까 나한테 더 잘해주려고 하니까 서로가 서로를 의지하면서 손을 잡고 으쌰으쌰 이렇게 간다라는 것이죠. 이게 집착이라면 사랑은 둘이 손을 잡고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함께 세상을 이렇게 공존해 나가면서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집착은 소유하려고 하는 것이고 사랑은 어찌됐든 서로의 삶을 존중해주면서 공유해 나가는 그런 삶과 같다. 그런 측면에 있어서 우리는 너무나도 많은 집착을 하고 있으면서 사랑한다라고 거짓말을 하거나 아니면 자기 합리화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집착은 안 하는 게 맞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을 잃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당장 이 집착이 사라지거나 없어지지 않아요. 왜냐하면 아까 제가 말한 것처럼 어린 시절의 트라우마나 상처, 이로 인해서 10년, 20년, 30년 쌓였던 어떤 무의식의 마음의 어떤 병이 이렇게 집착 형태로 아주 강력한 중독처럼 나타난 거예요. 알코올 중독자가 술을 한 번에 못 끊는 것처럼, 폭식증을 한 번에 못 끊는 것처럼 이 집착은 더 어려울 수 있는 마음의 장애와도 같다. 그래서 이제는 무엇을 해야 되느냐? 일단 이 집착의 대상으로부터 좀 떨어져 나가서 냉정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내가 어린 시절에 마음의 구멍, 배고픔, 사랑의 배고픔이 있어가지고 마음이 외로운 사람이었구나. 마음이 공허한 사람이었구나. 내 자신이 채워지지 않았구나. 그래서 내가 사람에게 집착을 했구나. 그러면 저 사람의 문제이기도 하겠지만 본질적으로는 내가 원래 마음에 애정결핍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부터라도 내 마음을 사랑해주고 외롭지 않도록 함께 해줘야 되겠다. 그래야만이 내가 나를 사랑하고 다른 사람도 사랑할 수 있구나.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맞습니다. 본질적으로 사람에게 집착을 했다라는 것은 그 사람이 너무 매력적이고 사랑스러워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자기의 마음이 공허하고 사랑이 배고파서 집착할 수밖에 없었다. 이것이 분명한 사실이기 때문에 이거 먼저 치유하고 다시 세상으로 나가서 사랑을 하고 사랑을 받는 것이 올바른 순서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이상 행복최면사청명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